네, 내년에는 저도 어린이들과 함께 법문축제에서 꼭 교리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소개할 내용도 원불교의 마음 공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음 공부의 전문가이신 교무님들께서 스스로 학생이 되어 마음 공부를 다시 배웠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사연일까요? 김지연 기자의 현장 취재입니다.
소태산 마음학교가 출가자들을 대상으로 한 마음공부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지난 금요일 첫 회를 열었습니다. 대전 중구 보문로에 위치한 소태산 마음학교 대전교실에서 열린 첫 수업은 원불교 마음공부를 기반으로 더욱 폭넓은 교화를 희망하는 출가자들이 참석해 교화의 힘을 불어넣는 교육자리가 되었습니다. 최정풍 교장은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경계가 왔을 때 마음의 힘을 쌓을 수 있도록 꾸준한 단련이 필요하다고 프로그램 개설 취지를 밝히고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신앙이고 경계를 찾는 것이 수행임을 강조했습니다.
범부의 철이 떨어지고 정금 같은 불보살을 이룰 것이라.
이어 은혜와 감사 프로그램이 계속 개발되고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기를 당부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된 프로그램은 총 다섯 개의 세부 프로그램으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마음학교가 연구한 프로그램을 배우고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감사합니다. 그 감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이렇게 새기는
먼저 대종경 법문의 내용을 깊이 있고 폭넓게 이해하며 자신의 삶에 활용하는 감사 스토리텔링은 대종경 법문을 나의 경계와 연결시켜 마음 공부하는 길을 찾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이렇게 접어서 이제 그 저 굴단에 있는 일원상을 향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비행기를 날렸는데요. 그거 서원 그런 것들을 일원상에다 어 이렇게 향하게, 향하게 한다, 그런 의미를 좀 담아봤습니다.
은혜의 감수성 향상을 위한 일 분 선 열 가지는 짧은 선 공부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은혜와 감사를 깊이 느끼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마음의 자유를 얻자고 하는 게 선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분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좌선과 소태산 대종사님의 그 무시선법 중간 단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쁜 현대인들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하면 복잡한 생각에서 좀 벗어나고 긴장했던 마음을 좀 이렇게 편하게 해서 선의 맛을 짧은 시간에 볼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감사 인터뷰는 내 인생의 감사함을 돌아보고 자신의 삶에서 가치 순위를 매겨본 뒤 미래의 나의 모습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감사 인터뷰라는 프로그램 자체는 그 우리가 살아온 인생을 살면서의 어떤 가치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아, 나름 열심히 살고 인생을 열심히 살아왔지만 그걸 한번 정리해보는.
선과 요가를 병행하여 몸의 건강과 마음의 깨달음을 얻는 대산 선 요가는 일상생활에서 몸과 마음을 모두 온전하게 하며 육신과 호흡, 의식의 자유를 얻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일기는 원망 대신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하는 훈련을 통해 감사생활을 하도록 돕고 은혜의 발견을 감사일기로 표현하여 신앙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감사 은혜를 발견하고 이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느꼈던 감사를 집에 돌아가면 이게 반감이 돼요. 그래서 그 감사를 일상생활에서 그 발견한 감사를 이어갈 수 있는 굉장히 쉬우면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좋은 효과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소태산 마음학교 최상풍 교장은 체계적인 프로그램 관리를 통해 지역별로 위치한 소태산 마음학교 교실과 교무들에게 마음공부 프로그램 보급을 촉진시키며 프로그램 개발뿐만 아니라 개발자 발굴 및 양성을 위해 소태산 마음공부 프로그램 은행을 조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마음공부 프로그램 자료를 효율적으로 개발과 수집, 보관과 관리 및 활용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자들은 마음공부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의 힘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소태산 마음학교는 교무님들이 스스로 학생이 되어 마음 공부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대하는 교무님들의 하루를 보며 마음 공부가 주는 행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매거진원 김지연입니다.